영업용 택시가 지상 오 층 주차장에서 벽면을 뚫고 미사일처럼 하늘을 날아서 지상으로 추락했다. 삼십 일 오후 열두 시 삼십이 분께 부산 연제구 연산동 홈플러스 오 층 주차장에서 택시가 주차장 벽을 뚫고 미사일 날아가 도로로 추락해 신호 대기 중인 차량을 덮쳤다. 이 사고로 신호 대기 중인 차량 열다섯 대가 부서졌고 사망 한 명을 포함해 일곱 명이 다쳤다. 이 사고로 택시 기사 칠십 대가 머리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 중 사망하고 여섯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으며 현장에서 한 명은 응급처치했다. 다행히 택시의 손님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. 경찰은 사고 경위를 파악 중에 있으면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다. 사고 영상에는 택시가 미사일처럼 하늘을 날았다.